보면 되네. 자, 이렇게 되면 여기 둔각이 빨간색이지?
네.
여기도 둔각이 빨간색이지?
네.
여긴 아니에요. 맞아요. 맞고요. 둔각은 빨간색이라고요. 고객님.
네.
인정?
인정. 여기도.
어디 어디?
아, 아니구나. 아직 36개 안 됐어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
응. 아, 여기도 있었네.
네. 거기에 좀.
밀집돼 있구나.
여기. 아니구나.
근데 응? 찾을 수 있는 예각이라고 그랬으니까 혹시 이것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그럼 여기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잖아.
26개요.
그 26개인데 추가로 더 생기는 게 있냐 이거지. 응? 지금 여기도 지금 엄청난 곳이, 여기가 엄청난 곳이야 이렇게.
거기서 한번 찾아봐도 돼요?
이거 봐라. 1, 2, 3, 4, 5, 6이라 하면
1, 2, 2, 3, 3, 4, 4, 5, 5, 6, 1, 2, 3, 2, 3, 4.
1, 2, 이게 6개잖아. 이것만 6개잖아 벌써.
아니다, 평각이니까 안 되구나.
2개짜리만 되지.
네.
1, 2, 2, 3, 3, 4,
근데
응?
또 이제,
4, 5, 5, 6, 6, 1까지 6개 있어 없어? 응?
여기도 6개짜리 있잖아요.
어디가 6개짜리가 있어?
거기.
근데 이거는 여기서 세는 게 아니니까. 이게 6개라는 거지.
아, 네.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했으니까 6개에다가
4개가 더 있어야 돼요.
아까 12개 했으니까 24개지.
네.
그럼 30개지.
네.
아, 됐어, 그러면. 봐라, 여기서 봐라. 1, 2, 3, 4, 5, 6이잖아.
네.
한 개짜리 1, 4가 있지.
네.
그 다음 1, 2.
2, 3.
아니지, 2, 3은 안 되지.
3, 4.
3, 4 되지.
4, 5.
4, 5 되지.
아, 6, 1, 6, 1, 6, 1.
6, 1. 하나, 둘, 셋, 넷, 다. 와, 됐다. 36개가 되겠지.
네.
근데 그거는 이제 둔각일 뿐이었어.
20, 얘가.
<laughs> 여기서 잘라.